혹시 슬로우 리빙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직역하면 느리게 사는 삶이지만 단순히 속도를 늦춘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슬로우 리빙이란 바쁘게 흘러가는 세상 속에서 내 삶의 속도를 스스로 선택하고 조율하는 태도입니다. 그렇다고 시계를 멈추는 건 아니에요. 대신 하루 속에서 무의미하게 흘러보내던 시간을 의미 있는 순간으로 바꾸는 것이죠. 물론 처음엔 쉽지 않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빨리빨리가 기본값인 나라에서 자라왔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쯤은 이렇게 살아보는 겁니다. 하루를 의도적으로 천천히. 아침 하루의 첫 페이지. 아침에 눈을 뜨면 습관처럼 핸드폰을 잡기 전에 창문을 엽니다. 바깥 공기가 차갑든 포근하든 있는 그대로 맞아줍니다. 슬로우 리빙은 이렇게 감각을 깨우는 일로 시작합니다. 따뜻한 물이나 차를 한 잔 마시며 오늘 하고 싶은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천천히 즐길 수 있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출근길에 하늘 보기, 점심에 천천히 씻기, 저녁에 음악 한 곡 듣기 같은 것들 말이죠. 다음은 점심, 하루의 중심에서 쉬어가기. 슬로우 리빙의 핵심은 멈춤입니다. 점심을 먹고 난 뒤 잠깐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합니다. 숨이 천천히 몸 안으로 들어오고 다시 나가는 흐름에 집중합니다. 가능하다면 십 분 정도 걸어보세요. 걷는 동안 휴대폰은 주머니 속에, 대신 발걸음과 햇볕, 바람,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 순간 시간은 잠시 느리게 흐릅니다. 저녁, 하루를 가라앉히는 시간. 저녁 식사는 배를 채우는 시간에서 이야기를 채우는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함께 먹는 사람이 있다면 하루를 나누고, 혼자라면 오늘 있었던 좋은 일을 스스로에게 말해줍니다. 식사 후에는 불빛을 조금 어둡게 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켭니다. 휴대폰 대신 책을 펼치거나 손글씨를 쓰거나 조용히 차를 마십니다. 이렇게 저녁의 속도를 낮추면 마음이 하루의 무게를 내려놓을 준비를 합니다. 자기 전, 하루를 덮는 마지막 장. 슬로우 리빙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감사일기를 씁니다. 오늘 웃었던 순간, 편안했던 순간, 감사했던 순간 단 세 줄이면 됩니다. 이 작은 기록은 시간이 지나면 나를 위한 온기의 저장소가 됩니다. 그리고 불을 끄기 전 이렇게 속삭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냈다. 그 말이 내일을 더 부드럽게 열어줄 것입니다.
슬로우 리빙은 결코 게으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깊게, 더 선명하게 살아내는 선택입니다. 빠름 속에서 놓쳤던 것들이 느림 속에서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니까요. 하지만 우리 모두가 그런 공간과 시간을 가진 건 아니죠. 창문이 없는 방에서도, 점심시간이 십 분뿐인 직장에서도, 아이들 숙제를 봐주느라 바쁜 저녁에도 우린 여전히 나만의 느린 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햇빛이 없는 대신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는 삼십 초, 점심을 다 먹지 못하더라도 씹는 속도를 한번 늦추는 오 분, 퇴근길 영상 속 아름다운 푸른 자연 영상 일 분이든 슬로우 리빙은 환경이 아니라 마음의 속도를 선택하는 일입니다. 가능한 곳에서 가능한 만큼, 그렇게 오늘 하루도 내 호흡에 맞춰 살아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느린 걸음이 결국 내 삶이 가장 깊은 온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춰보세요. 잔잔한 음악을 일 분만 들어도 좋습니다. 혹은 창밖에 피어난 작은 꽃을 바라보거나 빗소리가 들린다면 눈을 감고 그 소리를 가만히 느껴보세요. 이 짧은 시간이 오늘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거예요.